모짜렐라 형님 거 접속을 했고 해적선 보물지도 있죠. 빨간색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고요. 본주 형님이 원하시는 거는 축제 3장입니다. 축제 3장. 첫 번째 일기장 초각, 두 번째고요. 자, 여기는 7장 있네, 그죠? 10. 자, 일기장 처음부터 나오면 재미없어, 그죠? 여기 2장 있고. 자, 이제 묵직해졌어요. 코인 500개 나왔어요. 여기는 6장. 자, 조각 하나 끝. 자, 총사. 이래가지고 누가 이거 일기장을 합니까, 그죠? 여기는 3장. 자, 슬 나올 때 됐다. 아니네. 쿨타임 좀 없애주면 좋은데, 그죠? 조각. 자, 여기 9장 있고, 그죠? 자, 이번에는 좀 뭐가 많아. 자, 일기장 조각. 자, 축제 3장을 뽑아야 되는데, 자, 이제 첫 번째 돌 때보다는 뭐 코인율을 더 준다, 그죠? 자, 아이 씨부레 또 다운그레이드 돼보네. 자, 또 가요. 이제 나올 때 됐지? 아, 씨. 진짜 멋지더라. 또 초과. 묵직해. 아, 또 코인 2종이구만. 야, 이것도 뭐 너프한 건가요? 자, 이번에 코인. 자, 본주 형님이 원하시는 거는 축제 3장입니다. 아이, 또 조각 나오네.
자, 바로바로 갑시다. 자, 이번에 축제 나왔다. 갑옷 마법 주문서 드디어 나왔네. 아, 어? 아까 나쁜 학생이 어쩌고 저쩌고 막 시불딱 거리더니만은 지금 멘트가 달랐어. 그죠? 자, 일단은 축제 한 장 개됐습니다. 이거 봐. 아씨. 아, 또 조각, 씨. 자. 아니, 본지 형님이 바라던 게 이게 아니잖아. 죄송합니다, 형님. 자, 일단 뭐 희귀 한 장 개됐습니다. 현재까지 축제를 하나, 희귀 하나. 또 일기장. 자, 뭐 있어요? 자, 두 번째 축제. 와, 이번에는 부자다. 자, 이번에는 실패. 자, 하나만 주세요. 자, 이번에도 깡입니다. 아, 형님 죄송합니다. 이거, 아, 본의 아니게 이거 원하는 거 말고 자꾸 딴 게 나오냐. 축제를 원하셨는데 축대기가 나와버리네. 자, 한 장만 주세요. 택형 슥 넣어주세요. 조각. 자, 아, 또 조각. 또 조각. 오. 아씨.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축제 한 장만 더 뽑으면 됩니다. 택형 하나 넣어줘. 자, 축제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미션 클리어 했고, 요거 그러면 마지막 바퀴 돌고 마무리하자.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 희귀 하나 들고 있죠? 자, 자, 요거는 코인 요렇게 됐고, 그러면 축젤 3장, 축대이 1장, 희귀 1장이야. 자, 여기에서 빨간 종이 하나 나오면 그냥 깔끔 해버리는 거야. 그럴 리가 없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미션 클리어. 장수는 몇 장 썼는지 모르겠거든요. 자, 요거 보시고 여기 해적선 보물지도 하실 분들은 고민하셔가지고 판단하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